또 하루에 한 가지 하는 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 옛날에 있었던 예를 한번 들어가면서 정말 일을 배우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가, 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는 이제 경험담인데, 실제로 겪었던 일이야. 무슨 일이냐면, 일단 이제 요리에 관심이 좀 옛날에 많았었어. 그러다 보니까 양식, 뭐 아니면 한식, 뭐 일식 이런 거 했는데, 일식을 배우는 게 사실상 힘들고, 뭐 한식은 더 이제 요리수가 많으니까 힘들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 소개로 이제 그 양식집을 알아봤어. 근데 일을 하러 갔는데 뭐 부모님 소개니까 정말 잘 대해 주시더라고. 처음에는 정말 뭐 나이가 몇이니, 아니면은 뭐 사적인 거 막 물어보는 거야. 뭐 취미가 뭐니, 뭐 무슨 일을 했니, 전공이 뭐니, 뭐 이런 사적인 거를 되게 막 물어봐서 되게 가족적인 분위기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 실제로 거기가 그렇게 큰 양식집은 아니었는데, 좀 뭐라 그럴까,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가는 그런, 그러니까 우리가 그 흔히 이제 외국 여행 갔을 때 가는 그런 규모의 크기라 보면 돼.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은 한 10명 정도, 동시에 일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꽤 어느 정도 규모가 있지. 근데 정말 이게 부모님이 이제 부탁을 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사람 일 좀 시켜주세요. 일 시켜주면서 좀 어떻게 좀, 일 같이 이제 배우면서 좀 나중에 혹시라도 뭐 이런 뭐 일을 뭐 창업을 하게 되면은 프랜차이즈 혹은 아니면 선생님한테 어느 정도 돈을 주면서 우리가 좀 이렇게 오더를 좀 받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예, 우선 나도 뭐 그런 식으로 갔지. 갔는데 와, 진짜 진짜 한 일주일 정도는 정말 잘해줬어. 그러니까 뭘 하는지, 음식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려주진 않았지만 뭐가 뭔지는 알려줬어. 근데 특이한 거는 일주일이 넘어가면서부터 정말 잡일, 정말 빡센 일, 이런 거를 막 시키는데 이게 진짜 내가 이걸 하러 왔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열받더라고. 그러니까 뭐 일단 뭐 그러니까 시간대가 보통 9시에 시작을 해갖고 끝나는 시간은 대중 없어. 그러니까 제일 오랫동안 있었던 게 12시 반이었나? 막 그냥 서서 있는 거야. 그냥 한 번을 못 앉아 그냥. 그러니까 밥 먹을 때만 앉는 건데 밥 먹을 때 한 30분, 40분 딱 먹고 난 다음에 계속 서 있는 거야.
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중간중간에 이제 체인지가 돼. 그러니까 몇 시간 일하고 나가고, 그리고 쉬더라도 한두 시간 쉬고. 그런데 나는 그 일을 배우러 갔기 때문에 쉴 수가 없는 거야. 청소는 그냥 계속 쌓여 있고, 무슨 설거지를 이제 보통 아줌마를 썼거든. 거기 이제 설거지 하시는 아줌마. 그러니까 나는 이제 여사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그 여사님을 이제 그 설거지 하시는 그 전용으로 그냥 설거지만 하시는 그 여사님을 그냥 이제 고용을 하셨지. 근데 일주일 후에 여사님을 갑자기 오지 말라 그런 거야. 그래서 순간 여사님 안 계시면 저 설거지는 어떻게 하냐 이 생각을 했거든. 근데 아니나 다를까 나한테 저거 할 수 있지 이러는 거야. <laughs> 거기서 뭐라 그래. 일을 배우러 갔는데. 아무튼 오케이 했어. 근데 일을 그때부터 완전히 헬이야. 그냥 사람이 이거는 진짜 여기 그냥 추노하는 게 낫다 생각할 정도로. 왜 그러냐면 설거지라는 게 다른 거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배울 수 있는 시간에 설거지를 해야 돼. 그러니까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아예 없다는 거지. 뭐 예를 들어 양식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피자, 파스타 이런 것들이 보통 양식으로 많이 한단 말이야. 그리고 빵도 굽고 뭐도 하고, 그지? 자, 근데 문제는 이런 거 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뭐에 대해서 하는지에 대해서 내가 배워야 되는 시간이야. 왜냐면은 월급을 정말 뭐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무슨 9시에 출근해갖고 뭐 끝나는 시간 대중 없지만 거의 12시 넘어서 끝났다 보면은 자, 새벽에 그냥 새벽 이슬 받고 이제 집에 가거든. 와, 근데 월급이 100인가 120인가 받았거든. 근데 희한하게 일을 배우면서 그 정도 받으면은 이해를 하겠어. 일주일 동안 음식 재료만 어떤 게 있다라고 얘기하고 설거지, 쓰레기통, 그리고 화장실 청소, 그리고 복도 청소, 그리고 밖에 있는 테라스 청소까지 다 해야 돼. 그러면 이게 물 끓이고 뭐 어떤 거 이제 뭐 음식 그 할 때 이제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시금치라든가 아니면은 뭐 생선이라든가 오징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막 씻고 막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 씻으러 가고 뭐 하면은 설거지가 벌써 이만큼 쌓여 있어. 그리고 난 다음 그래도 참고 일을 하려고 그랬어. 어차피 일을 배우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이런 것도 다 익숙해지니까. 그런데 날이 가면 갈수록 끝이 없는 거야. 거기다가 주말에 나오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나왔는데 또 주말에 또 나와.
쉬는 시간이 없어. 근데 집에서 잠을 자면은 잠을 잔 것 같지가 않아. 왜? 너무 힘드니까. 진짜 무슨 한 30분 잔 것 같은데 벌써 10시간 잔 거야. 12시에 끝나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던 게 8시인가? 일어났는데 한 10분 잔 것 같아. 일요일날 완전히 푹 잤는데도 와, 무슨 30분 자는 것 같은데 와, 무슨 뭐 내가 그때 한 2시인가 자갖고 진짜 12시에 일어난 것 같아. 오후 12시. 근데도 피곤함이 안 풀려. 정말 희한하지. 거기다 고기도 굽잖아. 고기 굽고 뭐 하고 하면은 이 냄새라든가 이런 게 장난 아니야. 그런데 환기시설을 안 만들어. 왜? 돈이 들어가니까. 이런 업주들이 있어. 환기시설을 안 만들고 그냥 알바생 니들 그냥 다 그냥 생채로 그냥 필터해라 이거야. 이런 업주들이 있다니까? 아직도 있어. 그리고 더 깜짝 놀랐던 건 예를 들어 갖고 이제 뭐 후드 같은 거 보면은 기름때가 엄청나. 무슨 1년 동안, 무슨 고드름처럼 맺혀 있어. 그거를 매일 닦아줘야 되는데 안 닦어. 그걸 이제 나보고 닦으라는 거지. 이런 업주들이 있다고. 응? 실제로 경험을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아무튼 참고 참고 참다가 3주에서 4주쯤 됐을 때 한 달 딱 찍었을 때 그때부터는 좀 약간 사람이 좀 약간 적응의 동물이어서 그런지 좀 약간 익숙해지긴 했는데 힘든 건 똑같아. 그러다가 두 달째쯤 되니까 이 사람이 딱 끝나고 난 다음에 나를 부르더라고. 그래서 왜 부르시냐고 이제 물어봤지. 근데 다른 사람들 하는 거 안 보이니? 아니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뭐하고 다 했는데 다른 사람 하는 걸로 뭘 보냐고 얘기했지. 근데 너는 대체 음식 배우러 온 사람이 자격증 하나 없이 음식을 배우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 하면서 눈치껏 좀 배워갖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부모가 알아, 친구가 알아, 지인이 알아. 그런 곳에 소개를 받고 들어갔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대우를 한단 말이야. 그런 곳이 엄청 많아. 나 진짜 그때 돈가스 튀길 때도 냉동 돈가스를 사용하지가 않아. 그냥 진짜 다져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계란 입히고 빵가루 입혀갖고 튀겨. 근데 돈가스 튀겨봤던 사람들은 알 거야. 그러니까 뭐가 가장 큰 문제냐면 이 기름 냄새랑 이런 게 옷에 찌드는 것도 있지만 이게 계속 맡아보면 정신이 진짜 없어. 거기다 여름이야. 여름인데 환기시설도 없어. 이런 곳에서 일을 배우러 간 거야.
지인 소개거니 어머니 소개거니 부모님 소개거니 해갖고 참고 참고 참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 그냥 안 되겠다 하고 그냥 안 나간다 그러고 안 나갔어. 그러고 난 다음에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월급을 지급을 해야 되잖아. 월급 지급 날짜가 지나도록, 즉 한 달이 지나도록 지급이 안 됐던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따져서 결국은 뭐 받아냈지만, 이거 왜 위험하냐면은 지인 소개로 간 경우에는 지인 얼굴 때문에 이거 따주는 것도 쉽지가 않아. 일을 배운다? 이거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뭐 어떤 것도 그랬어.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인테리어 회사 같은 것도 일을 배우러 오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지인 소개로 인테리어를 하는데 거기 가서 한 3년 동안 일을 해라. 그럼 너 기술 배우고 하니까 충분히 하다. 어? 근데 딱 가자마자 하는 소리가 뭔지 알아? 시급, 월급 이런 얘기 절대 안 해. 일급도 얘기 안 하지. 언제 어디까지 오고 무슨 저기 있잖아. 보통 이제 인테리어 같은 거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그 뭐 안전교육 이수증 같이 뭐 그런 걸 받아야 돼. 그거 받고 와라 이렇게 해. 딱 받고 가잖아. 가는 순간 무슨 막노동이 따로 없어. 완전 노가다 판이야 그냥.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끝날 때 수고했으니까 차비 3만원 줘. 나 정말 3만원 받았어. 뭘 배웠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뭐 그냥 옮기라 그래서 옮긴 거 그거 말고는 머릿속에 하나도 없어. 그 다음날 갔어. 똑같은 거 반복. 일주일 동안 내가 한 거는 진짜 막 인테리어 회사 들어가갖고 이 색칠한 거, 그 붓에다가 이제 니스 칠하는 거, 나무에다 하는 거, 그리고 뭐 옮기는 거, 뭐 기자재 같은 거 이제 날라가다가 이제 갖다 주는 거, 심부름 하는 거, 뭐 음식 같은 거 배달 같은 거 갔다 오면 이거 가지고 와갖고 여기다 내놓는 거, 음료수 배달해 갖고 오는 거, 이런 잡일 이외에는 뭐 나한테 기술을 알려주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 그것도 지인이 추천해 갖고 소개를 받아서 간 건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더 웃긴 거는 뭐냐면 제대로 된 돈도 안 준다는 거야. 첫날에 3만원 줬지. 둘째 날부터는 진짜 말도 말어. 진짜 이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제시하고 막 이걸 가지고 그냥 떨어져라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 엄청 많아. 그리고 난 다음에 나도 화가 나갖고 정말 이거 왜 이 정도밖에 안 받나요? 내가 다른 데 알바해도 이 정도보다 많이 받습니다 하면은 거기 가서 해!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거 무슨 근로계약서도 작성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막 쓰는 거야. 그냥 이 사람 왔다 그러면 호구야 그냥. 그러니까 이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은 진짜 일 배우러 갔다, 누구 지인 소개로 갔다 했을 때 정성스럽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어. 근데 가르쳐주다 보면은 내가 이걸 왜 가르쳐주지? 내 기술인데? 이거 돈 받고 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빙빙빙빙빙 이렇게 막 계속 이게 돌아. 이게 막 이렇게.
아니 좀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갖고 같이 상생하면 안 돼? 어? 그거 한번 알려주는 게 그렇게도 힘들어? 같은 아는 지인 소개고, 어? 어? 솔직하게 그거 자기도 옛날에 알바하면서 뭐 어깨너머로 배운 것도 아니잖아. 그거 그냥 알바 가면은 그냥 다 알려주고 그냥 한 달 옛날에 했으면 그냥 프랜차이즈에서는 그냥 매뉴얼대로 그냥 다 알려준 거, 그거 자기가 그냥 창업해갖고 그냥 1인 창업이든 뭐든 해갖고 자기가 하다가 좀 되니까 그 사람 쓰는 거 그거 힘들게 얻어갖고 이태리 가고 공부한 것도 아니잖아. 미국 가서 공부한 것도 아니잖아. 그러면서 사람을 그렇게 막 호구 취급하는 거는 아니야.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정말 조심해야 돼. 아, 이게 일주일 버티자, 2주 버티자, 3주 버티면 괜찮겠지. 한 달, 두 달 버티면 괜찮겠지. 이거 아니야. 그냥 가서 이 사람이 1년치 그냥 묵은 때 그냥 싹 다 청소해주고 설거지만 오질나게 하고 내 몸, 내 열정만 갈아 넣고 그냥 오는 거야. 절대 그런 곳에서 일을 하지 마. 이게 지인 추천이든 뭐 어디서 하는 거야. 그냥 회사를 가. 회사원 해갖고 그냥 책상에 앉아서 하는 게 제일 좋아. 그거 뭐 자리가 없고 뭐 경쟁력이 뭐 필요하다, 당연히 그렇지. 왜? 아는 사람들이 그걸 거기 가거든. 왜? 아니 이미 고등학생 때나 대학생 때 알바 해본 사람들은 알아. 어차피 그런 곳 가면은 뭐 해야 되는지 대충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 이걸 아니까 그잖아. 그냥 열심히 공부해서 회사 들어가서 그냥 앉아서 책상머리에서 그냥 펜대 굴리면서 하겠다, 이 생각 한다고. 이게 TV에서 보는 거랑 현실이랑 전혀 틀려. 음식, 요식업, 이거는 정말 그 환상에 젖으면 안 돼. 그러니까 더러움과의 싸움이야. 청소하고 맨날 설거지하고 어느 순간에 뭘 배우겠니? 그냥 학원을 가는 게 낫지. 학원 가서 일식, 양식, 한식, 바리스타 자격증 이런 그냥 배워. 그리고 난 다음에 집에서 장비 사갖고 하나둘씩 연구해 보는 게 낫지. 아니야. 그 뭘 배운다? 그 그냥 수그리고 간다? 이거 하지 마. 하면은 나만 손해야. 내 인생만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자, 아무튼 오늘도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뼈가 되는 멋진 제우스의 정보 이야기. 자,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 시간은 제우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